장기간의 경기 불황으로 한인 가정의 경제적 스트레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젊은 부부들은 교육 수준이 비슷하고 성별 차이가 없어 맞벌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수입에 근거해 렌트나 자동차 융자 등 비용 지출을 늘렸지만 불경기로 부부 중 한 명이 직장을 잃거나 임금 조정으로 고정된 비용 지출의 수입이 줄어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부부 갈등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하시는 분은 일하시는 분대로 나는 지금 나가서 죽도록 고생하고 있는데 너는 룰루랄라 뭐냐, 예를 들어서 일 안 하시는 분은 잡을 찾아보느라고는 찾아보지만 그게 하루 이틀에 다시 복귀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아니, 내가 지금 좋아서 이러냐, 그렇게 이해를 못하느냐, 이제 대충 이런 식의 argue가 상당히 빈번하게 생기게 되죠.
금전 문제로 인한 부부 갈등은 서로에게 지나친 간섭과 성급한 판단이 반복되면서 이해의 폭이 적어지면서 최악의 경우 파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또한 부부 중 직장을 잃은 쪽은 사회에 대한 불신과 가족과의 갈등이 늘어나면서 자신에게 함정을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여러 스트레스를 당하게 되면은 이제 자존심도 상하게 되고 미래나 현재에 대한 그 불안도 커지고 배우자가 자기를 배신하지 않을까 이런 피해망상증 또는 의처증, 의부증으로 발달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전문의들은 자신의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는 쪽에 집중하면서 새로운 희망과 목표, 그리고 자신감을 잃지 않게 자신을 칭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내가 집에 있을지라도 나를 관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 일의 보람을 찾으면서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습관이 들어야 돼요.
전문의들은 문제가 커지기 전에 가정에서 미리 대화로 서로의 이해폭을 넓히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정상담소의 올 상반기 상담 내역 분석 결과에 따르면 전체 상담 220건 가운데 35.9%인 79건이 경제 문제, 의사소통 부족, 분노 조절 미숙 등에 따른 배우자와의 갈등을 호소하는 상담인 것으로 나타나 경제 문제에서 비롯된 부부 갈등이 심각한 것임을 입증했습니다. LA 18 primenews 김경일입니다.